뒤에 차가게.
차, 차 사 번. 나 총을 이렇게 잘 쏘냐고? 프로 제이 들어왔는데 안 했어요. 사소리 맨들어. 아, 야, 물 흘렸다.
안카제트님 에드벌룬 서른 개 감사합니다.
좆됐다. 아, 씨부대 물 흘렸다. 좆됐다. 아씨. 타고 들어, 타고 들어, 타고. 물 좀 닦아야겠다.
어 확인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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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야 뭐냐?
나 지금 못 해준다.
물꼬박했는데?
우리가 꼬라박았는데?
나 지금 못한다. 두 명밖에 안 보였고 후발대 있을 수도 있어. 아, 잠깐만. 큰일 났다. 개쏘도 안 돼?
뭐예요?
뭐임 저 사람?
보인다. 가운데 여기 삼 번 정중앙 바깥에.
보인다. 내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 지금 이거 사 번 집.
여기 이 번도 있다. 이 번, 이 번.
사 번에 담벼락 모서리.
나 팔각 먹었어.
이 번 다음에 해우소로 뛰었다.
백원이 쪽. 담. 해우소 담.
<clears throat>
아 확인.
둘.
파쿠르, 파쿠르. 사 번 파쿠르. 사 번 기절.
하나 빠졌다. 해우소 담. 해우소 하나 있다 아직. 얘도 빠졌어.
해우소 담 빠졌다. 핑담.
하나 계절, 이 번 기절.
핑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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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.
신놈들은 올라서.
표현.
확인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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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그래서
왜 나 안 보고 뒤 보고 있냐? 어디서 만났는지 못 들었나 보네.
얀일공이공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열 개 감사합니다.
내 차고 뺏겼다.
뭐야?
강남 차고 뺏겼다.
다시 뺏으면, 다시, 다시, 다시 뺏으면 되지 뭐.
사고도 들어와.
나 태워줘. 두 놈 들어왔다.
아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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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 차.
세 놈.
차, 차, 사 번.
뒤에 차가게.
끝났어?
응, 끝났어.
팔 배 남아.
강남 차고에 셋 들어왔어.
뭐 왜 이렇게 아파? 나 총 왜 이렇게 잘 쏘냐고? 그냥 쏘는데? 프로 제이 들어왔는데 안 했어요. 방송이 더 좋았어. 아, 사람! 사 번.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. 건너. 우리 쪽 간 보고 있대. 삼파이.
아 보인다.
아, 씨, 아, 야, 그거 내 건데. 아. 아니.
맛있다. 성인이 맛있다.
대원아, 형 건데 그 예의는 지켜야지.
성훈이 맛있다.
아니,
맛있다.
템 되는 건데 이거를
성훈이 맛있다. 아싸. 성훈이 형 유튜브 각 하나 삭제.
유튜브 하나 찍으려고 주먹 연다로.
그럼 나는 나는 도둑 도둑광 도둑과 경찰로 찍을게 나는.
게스더, 게스더. 경찰가 도둑 아니야? 도둑가 경찰이 아니라?
어, 어, 그,
보이는 거 없다. 아, 사람, 사람! 바로 앞에 온다! 이백오 방향.
어.
기절, 오던 거 기절. 하나 더, 사 번. 바위.
얘네가 판자 애들 아니야?
받아. 머리 한 대.
바위디?
바위 머리 한 대. 왼쪽 큰 바위.
왼쪽 버기 사운드 내가 보러 갈게. 뒤에 차 한 세 대 올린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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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졌다, 씨.
밖에 찍혀?
위험해?
나 살아, 일단.
바이.
어디서 왔냐 너?
나 윗봉이랑 아래 차고한테도 맞았어.
꼭대기.
어.
버기 세 대 맞춰놓은 거라서 피 빨아야 될 거야.
거기 온 거 세 대인데.
핑 찍어 엇박이.
난 이 번 쪽에서 쐈어.
우리 바로 앞에 그냥 일 센티미터. 삼 번 그냥 이질하고 있어. 삼 번 웨이.
확인하게.
여기 세웠다.
발소리 안 나?
뒤로. 연막 기지. 제일 멀리 나.
너도
어, 내 머리 하나 더.
이런 것도
연막 뒤.
필, 아, 씨. 이 새끼 필이야.
가능하냐? 내가 터치할게.
형도 와야 될 듯? 어.
푸시가 푸시가 내가 푸시, 내가 터치할게.
뭐야.
둘이 뭉쳐있지 마, 둘이 뭉쳐있지 마.
또 들어온다.
뒤로 가다 물러. 어차피 이거 차고 나와야 돼.
어?
이거 뒤로 물러봐. 뒤로 물러봐. 뒤로 빼. 차고부터 맞고 하자.
바로 못 물, 바로, 바로 못 물러.
봐줄게. 불러. 쭉 빼, 쭉 빼. 부를 수 있어. 쭉 빼, 쭉 빼, 쭉 빼. 봐줄게, 봐줄게.
맞아?
어, 쭉 빼, 쭉 빼. 어차피 뒤로 뺄 수 있어.
누나 빼!
빨리 가야 돼 이거. 우봉부터 맞고 시작해야 돼 다시. 아, 우봉이란다. 강남 차고 가자.
예예예예예 예.
강남차고 다시 맞고 시작하자 이거.
씨발, 위에랑 딴 팀이었네?
어제 갈 데 없어서 강남 차고 맞고 우봉 그 중봉 내주고 파란 초록색 써도 되니까.
꼬시
야, 여기 붙었다.
양, 양 만들어줄게.
여기, 야, 삼 번, 삼. 삼 번 붙었어. 조심해.
차고 나온다, 레토나?
양 만들어줄게. 뻐기 봐볼라?
음, 안 보여. 아, 보인다, 이제.
사 번.
안 보인다.
바위 그대로 있다.
야, 너 쪽으로 간다, 피오야.
나 레트로 하긴 했어. 나 걸렸겠다 이거. 걸렸다.
야, 이거 길리 두 대 때려놨어.
이거 뒤에 감고 있었어. 이렇게. 동환아, 조심해라.
길리 기절, 길리 기절.
그거 감는 거 보는
야, 차 레트로, 레트로, 레트로 와봐.
응, 레토나 최소 둘이야.
내 찍겠다, 찍겠다. 찍는 거 봐줘.
보는 중, 보는 중.
일단 찍으러 갈게. 기다려봐.
아, 올라가, 올라가, 위로. 한 칸. 사 번.
하나 기절, 하나 더.
하나 더, 하나 필. 기절, 하나 더 기절.
바위, 바위, 바위 하나 더.
확인.
이래요.
같은 바위에 있어.
바위 찍어줄게.
바위 살리고 있다.
기다려봐.
핑 까줄게.
바로 잡아줘.
그냥 와서 찍으면 돼.
끝났어. 야, 오봉 막아. 내가 밑에 막아줄게.
뒤에 감던 애 안 온다? 더 안 와.
뭐 안 올 거야, 못 올 거야, 애초에.
일 번 스테이인 듯?
가게 존나 좋아서 우리가. 아휴, 오도 그냥 깰 겁니다.
아.
깰 거매. 군더더기가 없어, 군더더기가.
야, 아까 중턱, 중턱 시체 먹는다. 연막 안에.
어?
에이?
아, 여기 있다.
에이?
어, 뭐야.
에이?
여기 있었네? 아씨, 나 반응을 못했다.
다시 끌, 끌어 내가 갈게, 되거나. 아, 힘 실어, 힘 실어주자, 이거.
놀래라.
독대 보인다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 되거나. 딱이 왼쪽이. 내가 폭 갈게, 폭 가는 곳.
나도 본드. 어.
폭 가는 곳. 살 짧다. 거기 맞아.
어, 뺐다, 형.
얘 맞아? 얘야? 분홍 색깔로?
걔야, 걔야, 걔야. 붙어있던 거 걔야.
맞나?
봐줘봐.
붙어있던 거 걔 맞아.
봐줘, 봐줘, 봐줘.
오른쪽 한, 또 한 대.
죽을 듯? 씨, 일로 와.
거기
어, 얘 맞다.
뒤질래?
하나 더 있을 거야, 형.
아, 더 왼쪽에 있어. 걔. 봤어. 어딘지 알아.
어, 진짜 암살 진짜 많이 친다 애들. 쉽지 않다 게임하기가. 자, 왼쪽 붙는다 그냥 봐줘봐.
쉽지 않다.
기절했나? 아닌데? 사 번.
귀 막고 있다. 얘네 뒤에도 쑤시러 왔다.
뭐야? 머리 두 대인 것 같은데 아닌가 보다.
폭 가는 곳 봐줘봐. 사 번. 오른쪽 살렸다. 대거나 살렸다.
여기.
어, 대거나 이거
와, 지금 피 벌써 없네.
제 필이다.
폭 맞았다.
제 십필이야. 너 보는 거 아니야 저거? 오른쪽 왼쪽에서? 나 이제 엄폐 엄폐 됐다 엄폐 됐다 엄폐 됐어 이제.
확킬각 안 나. 확킬각 안 나.
응, 엄폐 됐어.
어.
엉덩이 살려줘 바로. 바로 셉 찍어봐. 나이스. 한 번 더 기절.
오른쪽 기절시켜놨어.
다시 뒤로 일 번으로 사 번 빠지자 그냥 차라리.
미쳤다, 야, 쳤다.
어, 확인해.
뒤에가 막아준다. 능선 꼭대기. 폭 주택 폭 가라. 폭 있어?
응. 아폭만 아파.
네가 좀 까. 폭 까. 위에 둘 기절.
위에 둘기절.
음. 라스트 하나. 쟤 둘, 우리 왼쪽 끝에가 둘이다. 그냥 가자 그냥 가자. 오른쪽 가자. 싸우라고. 알았어.
줄였다.
자, 오른쪽 감아줄게. 폭 있냐 너?
꼭 넘겨줄게.
형 각 안 나오는 자리 같은데 그거?
벌써 내 앞에.
둘.
봐, 봐, 바로 앞에 찍어봐.
바위들이 오토바이 하나야.
저 다른 애다. 바이크. 라스트 하나 바이. 끝났어. 바이크 바이크.
오토바이 이제 아마 한 명일걸?
다른 팀 다른 팀. 한 명 남았어.
오토바이 딴?
오른쪽 감아줄게.
응.
인원수 안 맞다 야. 한 명일 수가 없어.
나, 나도 오른쪽 감을게요.
여기 사람 있다. 사 번에.
오토, 오토바이 한 명 타고 내려오지 않았었어?
한 명이긴 했는데 혹시 몰라서. 인원수가 이상해.
위에 뚜벅이 하나 더 있을 수도 있어.
인원수가 이상해. 지금 내 우리 빼고
경박기 두 개 떴던 거
아, 저기.
우리 빼고 여섯 명이라서.
킬 몇 개 떴?
핑이 하나 누워있다.
어디?
<clears throat>
삼 번?
삼 번.
응.
응.
확인했어.
음, 쟤, 쟤 고춧가루 같아요.
기다려.
쟤 고춧가루. 아, 나 다른 팀.
고춧가루 아니다.
형, 근데 얘가 돌산 위에 보고 있었거든? 돌산이 고춧가루가 아래가 세 명?
일 번.
두 명이지.
아마 사 번에 있을 거야 하나. 그리고 여기 지금 슈퍼마켓 나와야 된다 되거나.
어.
찾아볼게 있을만한 거. 슈퍼마켓 나온다.
내 고학길 찍혔고.
야 슈퍼마켓 다른 팀이다 이거.
오케이. 나 앞에 한 칸 더 당길게.
아 팀 킬한 거야 방금?
아니, 아니야. 어시, 어시. 어시 더. 기절, 기절.
나이스.
그거 기절 시켜줬어.
어 얘 아닌데? 학교 찍어서 크스? 사, 사 번에 더 있는 거 아니야?
스크스가 소음기가 하나 더 있나 봐.
아 저 위에 끝이네.
왼쪽도 둘이네.
아 왼쪽이 둘이네. 니 밑에 있는 거 조심해라 되거나.
이 대 이 대 일 대 일이야?
응.
어, 내가 일단 슈퍼마켓 보고 있을게.
상점 하나 연막 하나 왼쪽 일 번에 둘.
<clears throat>
근데 그쪽에 하나 더 있겠다. 왜냐면은 그
기절 당하고 연막 펴진 거야 저거.
그러니까 봐볼게 한번 그쪽 라인. 아 나무도 있는 거 같은데?
왼쪽 위에 끝냈어.
어, 죽은 시체 같은데?
없다. 죽은 시체 죽은 시체.
그거 시체 시체.
슈퍼마켓 볼게. 뒤로 한번 빠져서.
어.
있을만하고 사 번 슈퍼마켓 나온다. 음 역시 다른 총이었어.
아, 하나, <clears throat> 웨이로 뛰어오고, 파란애.
사 번. 그 둘일 거 거기.
둘.
야, 머리 안에 맞아.
세웠다. 사 번. 야 붙어 사 번 붙어있다 밑에.
연막 중, 형, 형, 연막
쳐맞는다.
연막 쳐맞는다, 연막 쳐맞는다.
충만한다.
끝났다 끝났다. 사 번 대로 사 번.
맞지?
뭐 꼭대기 올라가 줄게. 포탑 되냐 너? 내 머리.
또 왼쪽 각 다 돼.
해봐. 나 올라가면 너 붙어. 나 그래, 붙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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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
오른쪽 오른쪽
아, 오른쪽
하나 더
하나 더.
사 번.
하나 더.
여기 사포 좀 할게.
어, 딱 거기.
음.
돌아 붙어봐.
가는 중. 오 초 오 초.
음, 천천히 할게. 내 앞에 딱 붙어있다 그냥. 간다. 셋.
나이스.
아 뜨거.
귀엽누.
나이스.
아, 재밌었다.
나도.
이게 게임이지 게임이.
시원해.
응? 이게 게임이지.
I get lost inside my thoughts, and when I start to think.